그러니까 이거 이걸 깔 거잖아요.
어, 잘라.
땅까지 까면 안 되잖아.
그 선대로 반드시 잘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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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밑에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시트 방수가 되어 있는 거예요. 시트 방수가 이게 시트 방수. 이게 이발에 나와 있는 것이 시트 방수지예요. 이게 보이죠? 요 시트 방수지. 방수가 될 것이다. 왜냐? 기본에 또 방수를 하고 위에다가 이렇게 시트 방수를 하고 세 번째 또 폼을 싸서 또 했다는 거죠. 그 위에다 또 방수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몇 번의 방수를 거쳐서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 방수가 됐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옥상이 매우 처참한 상황으로 변해져 있어요. 방수와 함께 제대로 된 방수가 아니라는 것이 증명이 되고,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봐요. 요 어떤 충격에 의해서 이렇게 폼이 깨지기 파괴가 되는 거예요. 그럼 구멍이 뚫리고 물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방수가 됐다고 볼 수가 없고, 요것이 지금 이 폼은 이렇게 햇빛에 약해요. 보시면 그러면 여기 보면 이 구멍이 눈에 지금 저 카메라에 잘 안 잡히지만 미세한 구멍들이 이 나와 있어요. 다 파괴됐어요. 방수층이 깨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 물론 그 이 계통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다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노하우와 백 퍼센트를 보장하지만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완벽하지 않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판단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현상이 그대로 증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 우리가 지금 이거 보이지만 이렇게 이렇게 폼을 걷어서 뒤로 제꼈는데 보여요. 이게 이 속에 물, 이게 보이죠? 이 물이 있다는 거예요. 물이 보이잖아요, 바로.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이 밑에 습이 발생해 가지고 콘크리트에 물이 들어가게 되고 약해지면서 아무런 가치를 못하고 있고, 일단 제거를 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다 제거한 후에 다른 처방을 또 내려야 돼.
두 번.